만약 우리가 의식하지 않아도 주변의 사물과 환경이 알아서 내 금융 업무를 처리해준다면 어떨까요? 금융이 마치 공기처럼 스며들어 존재하는 상태인 앰비언트 파이낸스의 시대가 눈앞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눈에 보이는 인터페이스조차 사라지는 혁신적인 금융 비즈니스 모델을 공개합니다. 앰비언트 파이낸스의 핵심은 사용자가 금융 앱을 실행하거나 버튼을 누르는 행위조차 필요 없는 제로 유아이의 실현입니다. 금융 서비스가 독립적인 기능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생활하는 물리적 공간과 사물 속에 완전히 녹아들어 있는 상태죠. 우리가 걷고 먹고 자는 일상의 모든 행위가 주변 환경에 의해 인지되고 그에 맞는 금융 처리가 자동으로 수행됩니다. 사용자는 금융을 이용한다는 자각 없이 그저 평소처럼 생활하기만 하면 됩니다. 보이지 않게 가장 완벽하게 우리의 삶을 지원하는 금융, 이것이 앰비언트 파이낸스의 본질입니다. 최근 앰비언트 파이낸스가 주목받는 이유는 우리 주변의 거의 모든 사물이 인터넷에 연결되는 IoT 기술이 임계점을 넘어서 모든 공간이 지능화되었기 때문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사 년 이후 스마트 시티와 스마트홈의 표준 프로토콜이 통합되면서 사물 간의 결제가 안전하고 쉬워졌죠. 센서 기술의 발달로 사용자의 아주 미세한 움직임이나 상태 변화까지 환경이 정확하게 읽어낼 수 있습니다. 기술이 환경 그 자체가 되면서 금융 역시 그 환경의 일부로 자연스럽게 스며들게 된 것입니다. 앰비언트 파이낸스는 특정 계층을 넘어서 인간의 삶을 영위하는 모든 사람을 고객으로 삼습니다. 특히 복잡한 앱 조작이 어려운 고령층이나 매일 반복되는 가사 업무에 지친 현대인들에게 최고의 가치를 제공합니다. 또한 공장이나 물류센터처럼 사람이 일일이 결제나 정산을 챙기기 힘든 산업 현장에서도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죠. 환경이 알아서 챙겨주길 바라는 욕구는 인간의 가장 근본적인 편의에 대한 갈망과 맞닿아 있습니다. 이 모델이 제공하는 가치는 단순한 편리함을 넘어선 인지적 자유입니다. 사용자는 더 이상 결제일이나 만기를 기억할 필요도, 최적의 결제 수단을 고민할 필요도 없습니다. 주변 환경이 사용자의 의도를 이미 파악하고 삶의 흐름을 방해하지 않는 선에서 금융 가치를 실현하기 때문입니다. 삶의 매 순간이 끊김 없이 이어지면서도 경제적 이익은 극대화되는 이 마법 같은 경험을 선사하는 것이죠. 금융이 삶의 뒤편으로 물러남으로써 사용자는 오직 본인의 삶에만 집중할 수 있는 진정한 가치를 얻게 됩니다.
보이지 않는 금융은 보안 역시 보이지 않는 곳에서 강력하게 작동해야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사용자의 생체 정보나 행동 패턴을 사물이 인지하여 인증하는 것에 대한 법적 기준이 강화되었습니다. 기기 자체에 보안칩이 탑재되어 데이터 유출을 원천 차단하는 하드웨어 수준의 compliance가 의무화되었죠. 또한 사용자가 인지하지 못한 상태에서 일어나는 자동 결제의 한도와 취소 권한에 대한 소비자 보호 규정도 강화되었습니다. 환경이 나를 알아보되 나의 권리를 침해하지 않는 투명한 보안 체계가 ambient 비즈니스의 전제 조건입니다. 앰비언트 파이낸스의 비즈니스 구조는 개별 기업이 아닌 거대한 연합 생태계로 운영됩니다. 가전이나 자동차 제조사는 단말기를 제공하고 통신사는 초저지연 네트워크를, 금융사는 보이지 않는 결제 엔진을 제공하죠. 이들은 사용자의 공간을 점유하고 있는 파트너들과 수익을 나누는 생태계 기반의 수익 공유 모델을 가집니다. 금융사는 이제 영업점이 아닌 고객의 거실, 부엌, 도로 위를 선점한 파트너들과 손을 잡아야만 고객을 만날 수 있습니다. 누가 더 많은 일상의 공간의 점유자들과 강력한 동맹을 맺느냐가 이 비즈니스의 승부처가 됩니다. 기술적으로 중앙 서버에 의존하지 않고 각 사물이 스스로 판단하는 분산형 지능 기술이 핵심입니다. 사용자의 움직임을 포착하는 초저전력 센서와 이를 즉시 금융 언어로 해석하는 엣지 AI 기술이 결합되어야 하죠. 또한 이천이십육 년 표준화된 사물 인터넷 전용 보안 프로토콜은 수많은 디지털 기기가 서로 신뢰하며 자금을 주고받게 합니다. 기술은 공기처럼 편재되어 있지만 그 작동은 소리 없이 빠르고 정확해야 합니다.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가 완벽히 일치하되어 환경 자체가 하나의 거대한 컴퓨터처럼 작동하는 구조입니다. 수익 모델은 일상의 공간을 서비스화하는 환경 이용료 기반으로 재편됩니다. 사용자는 ambient 서비스가 제공하는 공간에 대해 정기적인 구독료를 지불하거나 발생하는 거래당 미세 수수료를 지불하죠. 파트너들은 금융 서비스를 통해서 자사 제품의 사용성을 높이고 그 결과로 얻는 데이터 가치를 금융사와 공유합니다. 또한 사물들이 스스로 상품을 주문하고 결제할 때 발생하는 유통 마진의 일부가 금융 수익으로 전환되기도 합니다. 이자 수익이라는 단순한 모델에서 벗어나 일상의 모든 순환 과정에서 조금씩 수익을 거두는 모델입니다. 앰비언트 파이낸스의 주요 원가는 수많은 기기와 센서를 유지하고 보안을 업데이트하는 운영 비용이 있습니다. 특히 다양한 제조사들의 기기들이 오차 없이 연동되도록 관리하는 상호 운영성 유지 비용이 적지 않죠. 금융사는 고객 접점을 제공하는 제조사나 공간 관리자에게 지급하는 채널 이용료를 주 원가로 산정해야 합니다. 하지만 지점 운영이나 대면 마케팅 비용이 들지 않기에 고객당 운영 원가는 장기적으로 매우 낮아집니다. 비용 구조를 물리적 자산에서 디지털 인프라와 파트너십 자산으로 전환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주변 환경이 금융을 처리한다는 것은 환경 자체가 해킹당할 때 위험이 그만큼 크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사용자가 의도하지 않은 유령 결제가 일어나거나 개인의 은밀한 일상 데이터가 유출되는 리스크도 상존하죠. 이를 막기 위해서는 각 기기에서 독립적인 보안 구역이 존재하며 비정상적인 행동 패턴을 감지하면 즉시 차단하는 에이아이 감시자가 필요합니다. 또한 자동 결제 전에 소리나 진동으로 사용자에게 사후 알림을 줘서 즉각적인 취소가 가능한 가드레일을 두어야 합니다. 환경에 대한 신뢰가 무너지는 순간 비즈니스 전체가 멈출 수 있다는 경각심이 리스크 관리의 핵심입니다. 글로벌 자동차 제조사와 금융그룹이 손잡고 선보인 ambient road 서비스는 놀라운 혁신을 보여주었습니다. 운전자가 지갑을 꺼낼 필요도 또 카드를 tagging할 필요도 없이 차가 도로의 센서와 대화하면서 모든 비용을 자동으로 정산했죠. 심지어 타이어 마모 상태를 도로가 감지해서 인근 정비소의 할인 쿠폰을 차 대시보드에 보이지 않게 예약해 두기도 했습니다. 이런 모델은 출시 직후에 운전자의 편의성을 극대화하며 해당 제조사 차량의 재구매율을 획기적으로 높였습니다. 이처럼 공간이 지능을 가질 때 금융이 어떻게 비즈니스의 강력한 윤활유가 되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ambient finance의 초기 모델인 초개인화 자산관리가 빠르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하나은행의 하나원큐나 신한머니버스는 고객의 지출과 세금 상황을 실시간으로 분석해 사용자가 묻기 전에 먼저 절세 전략과 투자 제안을 준비합니다. 이는 앱을 켰을 때 이미 나에게 필요한 정보가 올라와 있는 상태를 만드는 ambient 유엑스의 지향점과 맞닿아 있습니다. 금융사가 단순히 상품을 파는 곳이 아니라 내 인생의 맥락을 관리해주는 동행 서비스로 진화하면서 고객의 생애 가치를 극대화하는 것이 한국형 모델의 성공 포인트입니다. 또 다른 한국형 ambient 모델은 생활 밀착형 플랫폼과의 결합입니다. 케이비국민은행, 우리은행 등은 스타벅스나 당근마켓, 소상공인 플랫폼인 캐시노트 속에 계좌와 대출 기능을 심어 넣었습니다. 사장님이 자금을 찾기 전에 매출 데이터를 분석한 플랫폼이 먼저 대출을 제안하고 고객은 은행 앱을 열지 않고도 자연스럽게 금융을 소비합니다. 비금융 데이터로 리스크를 정교하게 평가하고 플랫폼 트래픽을 통해서 고객을 lock in하는 이 데이터 기반 수익 모델은 한국형 ambient finance의 강력한 기초가 되고 있습니다. Ambient finance를 준비하는 기업은 가장 먼저 밀접한 생활가전의 연결성 확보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일 단계로는 반복적인 구매가 일어나는 주방기기나 소모품 관련 가정에 금융 모듈을 심는 피오씨를 진행하는 것이 좋죠. 이 단계는 집안의 모든 기기가 사용자의 건강과 생활 정보를 공유하며 통합 금융 혜택을 제공하는 단계입니다. 마지막 삼 단계는 집 밖의 도로, 건물, 공공시설이 모두 연결되어 도시 전체가 금융 인프라가 되는 단계입니다. 작은 사물에서 시작해서 점차 사용자를 둘러싼 환경 전체로 영역을 넓혀가는 세심한 전략이 필요합니다.
앰비언트 파이낸스의 가장 큰 함정은 사용자가 자신의 금융 활동에 대한 통제권을 잃어버린다고 생각하는 순간입니다. 너무나 알아서 잘 처리해 주다 보니까 오늘 내가 얼마나 썼는지에 대한 감각을 잃게 되어서 과소비로 이어질 우려가 있죠. 또한 환경의 판단 착오로 불필요한 결제가 반복될 때 고객이 느끼는 피로도도 매우 높아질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작동하되 사용자가 원할 때는 언제든 전체 현황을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투명성이 보장되어야 합니다. 자동화의 편리함이 통제의 즐거움을 압도하지 않도록 설계하는 것이 비즈니스의 지혜입니다. 여러분이 입고 있는 옷이 오늘의 활동량을 체크해서 실시간으로 건강보험료를 조정해주는 세상을 상상해보세요. 밤새 편안하게 잠을 잔 침대가 그 보상으로 여러분의 은퇴연금에 소액의 인센티브를 입금해주는 미래 말입니다. 사물이 여러분의 건강하고 성실한 삶을 응원하며 금융적 혜택을 환경 전체에서 만들어내는 풍경입니다. 금융은 이제 숫자의 나열이 아니라 여러분의 일상 그 자체가 가져다주는 자연스러운 보상이 될 것입니다. 이런 세상에서 여러분의 기업은 어떤 사물을 통해서 고객에게 금융의 가치를 전달하고 싶으신가요? 오늘 말씀드린 앰비언트 파이낸스는 금융이 주변 환경에 마치 공기처럼 스며들어서 사람의 개입 없이도 작동하는 궁극의 형태입니다. 제한된 화면을 벗어나 우리가 숨쉬고 움직이는 모든 공간이 금융의 접점이 되는 혁명적인 변화죠. 이천이십육 년 이후의 금융 비즈니스는 누가 더 인간의 삶을 방해하지 않으면서도 깊숙이 스며드냐의 싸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통찰이 여러분의 비즈니스가 고객의 삶을 가장 편안하게 감싸는 공기와 같은 존재가 되는 밑거름이 되길 바랍니다. 일상의 배경이 된 금융, 그 보이지 않는 힘의 주역이 되시기 바랍니다. 금융이 우리 주변 환경에 스며들었다면 이제는 그 금융 기능들을 내 마음대로 조립할 차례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거대한 시스템을 쪼개서 가장 유연한 형태로 재구성하는 Composable Finance를 다룹니다. 필요한 기능만 골라 나만의 금융 서비스를 만드는 조립식 금융의 시대, 그 전략을 십 편에서 공개합니다.